NITECORE LR 십이 밝기 테스트입니다. 이렇게 후레쉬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앞에 부분을 돌려서 이렇게 립스틱처럼 조명을 빼주면 이렇게 캠핑 랜턴으로 사용이 가능한 모델입니다. 예전에 L, 엘에이 십 번이 이렇게 앞으로 후레쉬 쏘는 기능이 부족했다면 이 모델은 그 기능이 아주 잘 표현되어 있는 모델입니다. 이렇게 뒷부분을 돌려서 밝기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약하게, 좀 더, 좀 더, 천 루멘. 천 루멘 상태 굉장히 밝습니다. 씨알 일삼 한 개가, 아니, 일팔육공 배터리 한 개를 사용해서 천 루멘이 나오는 모델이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손가락보다 조금 더 길고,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립스틱처럼 돌려주시면 캠핑 랜턴이 됩니다. 밝기는 상당하죠. 그리고 앞으로 비추면 이렇게 불빛도 사용이 가능하고, 옆으로도 이 옆으로 나오는 불빛만으로 충분히 밝은 밝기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상당히 특이하고 매력적인 모델입니다. 자, 굉장하죠? 약하게, 그 다음, 그 다음, 점멸. 이렇게 네 단계 밝기로 사용이 가능하고, 앞에 헤드 부분을 돌려서 캠핑 랜턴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다용도로 휴대가 가능한 LR 십이 모델의 밝기 테스트였습니다.